윤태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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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태화 씨를 모십니다. 박수 보내주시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 아니 진짜 우리 윤태화 씨 팬들이 이렇게 많이 현장을 뜨겁게 달궈주고 계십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어, 클태 그림화 트로트계 큰 그림 그리고 있는 빅피처 윤태화 인사드립니다.
야, 근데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태화, 울산이랑 뗄래야 뗄 수가 없거든요.
네.
예, 혹시 울산 방문한 적 있으세요?
울산은 제가 좋아하는 도시인데요.
네.
친구들이 울산에 많이 사는데 늘 태화라는 간판도 많이 보이고 태화강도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사진을 찍어서 많이 보내요. 그래서 제가 울산에 자주 오고 싶은데 또 초대를 자주는 못 받아요.
아, 아이고.
<laughs> 그래가지고 앞으로 울산에 더 자주 초대받았으면 좋겠고, 제가 조사하면 다 나온다로 활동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조사를 해봤어요.
아, 예.
윤태화랑 울산의 태화강이랑 뭐 태화랑 연관이 있는가 조사를 해봤더니 어머, 실제로 연관이 없어요.
있나. 아, 하지만, 하지만, 진짜 요만큼 없어요?
하나도 없지만 <laughs> 여러분들 태화 볼 때마다 생각해 주시길 바라면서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아니, 태화 씨, 근데 제가 뭐 울산을 대표하는 막걸리 이름도 사실 태화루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좀 울산에서 활동 영역을 좀 넓혀갈 생각은 없으신지.
어, 너무 있죠.
네.
너무 있는데 좋아요. 저 막걸리도 너무 좋아하고.
좋아요? 막걸리 좋아하시고. 자, 그러면 막걸리 한 잔 먹고 시원한 청량감을 딱 이렇게 내비치는 모습 보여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 한 잔 딱 마시고. 네.
울산에서 막걸리 한 잔 좋다.
아! 제가 오늘 태화 씨를 보려고 오늘 태화 씨 모든 영상을 다 이렇게 다 찾아봤어요. 너튜브에서. 근데 저 이런 댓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트롯 발성의 교과서다.
오, 아이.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아니, 노래를 이렇게 잘하는 방법 같은 게 있어요? 특별한?
글쎄요, 저는 노래를 잘한다고 생각은 안 하고요. 그냥 가사를 잘 전달하고 싶은 마음으로 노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이야, 이런 겸손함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성공한 사람은 다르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혹시 태화 씨 어떻게 앞으로의 꿈, 일정, 뭐 목표 이런 게 있을까요?
어, 이천이십사 년의 목표는 이제 하도 무명이 길었다 보니까 좋은 사람들과 어, 꾸준히 가수 활동하는 게 꿈이었는데요.
네.
거의 이룬 것 같아요. 왜냐면 울산 교통방송에서 또 태화 잊지 않고 찾아주셨기 때문에 아주 목표 이뤄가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우리 태화 씨가 이천이십오 년에 세우는 모든 일이 다 승승장구할 수 있기를 저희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 불러주실 곡은 어떤 곡인지 우리 태화 씨가 소개해 주시죠.
네, 다음 불러드릴 노래는 밥상이라는 노래인데요. 제가 자작곡한 노래예요. 작곡 작사도 같이 하고 있는데 이 노래는 키워주신 할머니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제가 첫 제사상을 차린 후에 그 제사상 앞에서 넋두리 하듯이 말한 거를 멜로디를 붙여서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열아홉 살 때 첫 제사상 밥상을 차려봤는데 아무래도 살아계셨을 때 밥상을 차려드리는 게 낫지 돌아가셨을 때 차려드리니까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그런, 어, 애달픈 마음을 담아서 만들어 본 노래인데요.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해라 뭐 이런 뜻이 좀 내포가 돼 있는데 여러분들 굉장히 좀 잔잔한 발라드풍의 트로트일 것 같아요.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 휴대폰 빨리 꺼내세요. 휴대폰 꺼내셔서 후레쉬 켜세요. 후레쉬 켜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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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흔들면서 우리가 같이 한번 분위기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저 어때요, 태화 씨?
너무 좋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 태화 씨의 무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함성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소리 질러!